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권상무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외형 관리를 너무 잘하셔서 다이어트가 이제는 일상이 된 모습입니다. 지금 주식판에서는 살 빼주는 약인 GLP-1. 자, 이것 때문에 주주님들의 눈이 뒤집혀 버렸습니다. 지금 그 중심에 있는 종목인 바로 일동제약 한번 보겠습니다. 이 먹는 비만약 하나면은 이거 하나 터지면 인생 역전이라는 전 세계가 열광하는 이 파이프라인 하나 믿고 지금 주변에서는 불나방처럼 뛰어드는 경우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진짜 노다지 금맥인지 아니면은 누군가가 우리의 쌈짓돈을 털어가려고 파놓은 지방덩어리 함정인지 이거 우리들이 냉정하게 구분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를 되돌아봐야 됩니다. 자, 오늘 권상무가 일동제약의 화려한 껍데기는 싹 다 발라버리고 시청자분들 계좌에다가 지방 대신 수익만 꽉꽉 채워드릴 실전 전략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는 일동제약이 꽁꽁 숨겨놓은 히든카드까지 풀어봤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우리가 비만약 사먹을 돈까지 세력한테 기부하는 일은 없게끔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일동제약 지금 최근 급등이 나왔었죠. 작년 여기 10월 말 여기서부터 최저점 1550원 이쪽에서부터 올라온 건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12월에 JP모건 컨퍼런스 참가 뉴스 터지면서 45,000원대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약 4배가량 올랐던 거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가 36,000원대 약 고점 대비 20%가량 빠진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생기는데 지금이 조정 구간이니까 매수 기회인지 아니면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여전히 빠질 여지가 있는 건지, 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기 위해서 핵심 가격 먼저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핵심 가격은 33,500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어디냐면은 이 작년 12월 11일 이날 찍었던 이 장대양봉의 하단부입니다. 딱 이 구간이죠. 자, 그 이후로 여기를 깨지 않고 계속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주가가 36,500원이니까 여기서 약 3,000원 정도 밑에 있는 겁니다. 자, 이 자리가 일단 1차 방어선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33,500원이 깨진다면은 그 다음 지지선은 27,000원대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작년 9월부터 여기죠. 자, 작년 9월부터 이렇게 형성됐던 박스권 구간인데 여기까지 빠질 가능성은 솔직히 지금 자리에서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동제약한테는 여전히 재료가 있다는 점이 유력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가 우리가 볼 수 있는 매수 지점을 보시면은 1단계는 현재가 부근인 36,000원에서 34,000원 구간. 자, 이 구간에서 정찰병 개념의 분할 매수 접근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주가가 여기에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빠지면은 34,000원까지는 충분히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33,500원 이거 지지선 바로 위에 있으니까 여기서 받아가는 게 안전한 진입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렇다면은 두 번째 단계는 4만원이 돌파가 나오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비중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4만원을 넘어가면서 거래량이 같이 터져주면은 이때 본격적으로 상승 신호가 나오는 건데, 그때 추가적으로 비중을 더 싣는 전략이 좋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3단계로는 이 전고점이죠. 전고점 돌파하면은 홀딩을 하면서 여기가 뚫리면은 5, 6만원까지 열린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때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홀딩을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손절은, 대응은 어디서 해야 되냐? 33,500원. 자, 여기 이탈하면은 손절하셔야 됩니다. 여기 깨지면은 27,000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미련 가지시지 마시고 다시 바닥에서 잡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첫 번째로 이 상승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왜 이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뒷받침되는 배경을 한번 보시면은, 우선 첫 번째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GLP-1 이 비만 치료제 기술 이전 성공인데, 일동제약이 개발 중인 경구용 비만 치료제, 이게 지금 임상 1상이 끝났습니다. 1상이 결과가 4주 만에 최대 13.8% 체중 감량인데, 경쟁사인 일라이릴리의 오포글리프론 이거보다 약 3.5% 더 높은 효과입니다. 게다가 위장관 부작용도 거의 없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글로벌 제약사들이 기술 이전을 논의 중이고, 만약에 기술 이전 이거 성공한다, 계약 규모가 아마 수천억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수천억. 최근에 화이자가 중국 야오파마한테 GLP 이거 약물 기술 이전하면서 3조 넘게 지불을 했는데, 일동제약도 비슷한 규모까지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수천억까지는 저는 계약 규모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만약에 정말 계약 이루어지면은 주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폭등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당연히 리스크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기술 이전, 똑같이 이제 기술 이전 관련인데, 일동제약이 26년 상반기에 기술 이전하겠다고 했는데, 만약에 이거 뭐 이전하겠다는 게 다 뭐 이루어지는 게 또 아닐 수도 있겠죠. 이게 늦어진다면은 주가는 그때 다시 조정 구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10월에 기술 이전을 올해가 아니라 내년 상반기로 연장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했을 때 그때 주가가 꽤 많이 빠졌던 점, 그렇기 때문에 기술 이전이라는 일정이 상당히 주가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오주 특징이죠. 자, 여기서 일동제약 지난주 나왔던 공시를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공시를 보시면은 D&D 파마텍 이 가지고 있는 지분 정리를 하는 건데, 가지고 있던 주식을 정정공시가 나왔죠. 가지고 있던 주식을 약 13만 주를 처분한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이 처분 금액이 대략 130억 정도인데 이 어마어마한 통장이 생현금이죠. 이게 통장에 바로 꽂히는 겁니다. 공시의 목적은 투자금 회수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건데, 즉 돈이 없어서 구걸을 하는 게 아니라 투자해서 번 돈을 기분 좋게 챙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0.18% 지분 더 남겨져 있죠. 자, 이거는 나머지 비중은 더 비싸게 팔겠다는 세력 특유의 영악한 설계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내용이 주가에 어떻게 반영될 것인지를 따져보면은 제약바이오에서 가장 무서운 게 이 돈이 떨어지는 건데, 130억 원의 현금 유입은 단기적으로 재무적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강력한 호재로 작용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130억 이 돈 어디다가 쓰겠습니까? 자, 모두가 열광하는 GLP 이 비만 치료제 임상 비용으로 들어갈 겁니다. 돈이 들어왔으니까 임상 속도에도 불이 붙을 거고, 이거는 주가를 위로 쏘아 올리는 기폭제가 충분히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 공시로 인한 리스크도 같이 좀 보셔야 되는데, D&D 파마텍은 비만 치료제 분야에서는 중요한 파트너임에도 불구하고 지분을 팔았다. 이거는 두 회사 사이의 전략적 관계가 예전만 못하다는 신호일 수도 있는 거고, 이 130억이라는 이 돈이 큰 돈이지만, 당연히 큰 돈이지만 대규모 임상 한 번이면 순식간에 이 돈 녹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 돈 다 쓰고도 성과를 못 낸다면은 그때는 유상증자라는 진짜 무서운 공시가 날라올 수가 있습니다. 일동제약이 왜 하필 지금 D&D 파마텍 지분을 팔아서 이 130억을 챙겼겠습니까? 뭐 단순히 임상 비용이 없어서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투자를 넘어서는 생존을 위한 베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130억 호재에 취해 있을 때, 130억 호재에 취해 있을 때 세력들은 그 돈이 비만 치료제 임상 실패 시 회사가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한 최후의 방어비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다는 점. 지금의 일동제약 큰손들은 움직임이 분단위로 체크를 해야 되는 긴박한 상황인데 어떻게 우리가 그거를 개인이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하고 있겠습니까? 자, 그러니 여기 위에 있는 이 번호로 오늘의 종목 일동 문자 보내주셔서 일동제약 세력의 움직임 포착 이거 권상무한테 맡기시고 편하게 본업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큰손들의 이상징후가 발생하면 제가 지체 없이 이 신호를 바로 쏴드릴 거고, 이것만 알아도 설거지에 또 당했다 이런 이야기는 안 나오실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은 확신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권상무만의 히든 정보 일동제약 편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다들 지금 4주 만에 13.8%라는 감량, 이 데이터에만 열광을 하고 계신데, 진짜 히든 정보는 일동제약이 글로벌 빅파마들과 진행 중인 기술 수출 협상의 이면 합의입니다. 제가 입수한 비공식 정보에 따르면 이번 130억 현금 확보는 글로벌 파트너사가 요구한 임상 중단 시 배상 책임을 담보하기 위한 이 예치금 성격이 강하다는 정황을 포착을 했습니다. 즉 이번 임상은 성공하면은 대박이지만 실패하면은 일동제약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는 완전 단판 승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이 공포의 본질을 모르면은 여러분은 세력이 주가를 34,000원대까지 의도적으로 밀어버리는 이 채거르기 구간에서 전부 다 심장마비 걸려서 다 털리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 비만약 사 먹을 돈까지 다 기부를 하시겠습니까? 일동제약의 비만약이 아무리 좋아도 여러분 평단가가 4만원이라면은 그건 이미 세력의 설거지통에 들어갔다고 사실상 봐도 무관합니다. 이 33,500원이라는 지지선이 무너지는 걸 보면서 본전만 오면 이렇게 기도하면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울 건지, 아니면은 권상무가 제안하는 정밀 타격 분할 매수를 통해서 세력의 머리 꼭대기에서 exit를 할 건지, 이거 결정을 빨리 내리셔야 됩니다. 이번 일동제약 지금의 상황이 좀 긴박한 만큼 이번에는 인원수 제한 없이 여기 히든 정보까지 오신 분들 전부 다 권상무가 챙겨 드릴 테니, 지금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다 이쪽으로, 일동제약 평단 고민이신 분들은 평단 같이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원 제한 없이 여기 히든 종목 히든까지 오신 분들은 다 제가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